어제 송가인의 등장에 나훈아 선배의 소속사 측이 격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네 활약을 기대하는 건 시간 낭비야. 나훈아가 송가인의 솔로 퍼포먼스를 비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특별한 팬 커뮤니티에서 재능 있는 젊은 가수 송가인이 고령의 가수 나훈아 소속사 출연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정보는 두 아티스트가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 큰 기여를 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송가인의 소속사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나훈아가 두 아티스트 사이의 협업을 위해 소속사를 방문했다고 합니다. 이 협업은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두 세대의 독특한 결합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나훈아는 송가인의 선배로 오랫동안 트로트의 상징 중 하나로 알려져 왔으며 그의 달콤한 멜로디와 탁월한 음악적 기술로 인해 큰 성공을 거두고 팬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반면 송가인은 현재 트로트 씬에서 주목받는 신예로 힘있는 보컬과 뛰어난 악기 연주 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 두 아티스트의 협업은 트로트 음악의 전통과 혁신을 결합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 다 독창성과 전문성을 갖추고 있어 트로트 애호가들에게 독특하고 매혹적인 음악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송가인과 나훈아의 협업 프로젝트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팬들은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흥미로운 협업 프로젝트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기다리며 이 두 재능 있는 아티스트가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 미칠 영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이 나훈아의 소속사를 방문하여 협업에 대해 의논한 소식은 이미 시청자들로부터 큰 관심과 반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두 아티스트의 팬들은 그들의 기대와 두근거림을 표현하였습니다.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문화에서 트로트 음악은 전통의 뿌리를 둔 채로 강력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두 세대 아티스트의 조합은 트로트 음악 장르에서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송가인과 나훈아는 서로 다른 공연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협업은 새롭고 흥미로운 음악 스타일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송가인의 힘있는 목소리와 청춘의 에너지는 트로트 음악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고 나훈아의 다양한 경험과 감성은 협업 프로젝트의 전통적이고 고품질의 요소를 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타일과 재능의 융합은 트로트 애호가들을 새롭게 매료시킬 수 있습니다. 이 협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기다리는 동안 송가인과 나훈아의 파트너십이 그들의 개별적인 팬들의 범위를 넘어설 것임은 분명합니다. 그들의 협업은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 영향을 미치고 형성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소개하고 경계를 넓힐 것입니다. 트로트 음악 애호가들에게는 이 두 재능 있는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낼 독특하고 매혹적인 음악의 발매를 기대할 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